자, 연합뉴스에 나왔던 자료인데요. 박근혜 대통령님일 때 거기 네모 박스, 아니 저기 파란색 네모 박스 있죠. 빨간색 그래프가 제일 밑으로 떨어진 것이 가장 행복했던 겁니다. 예. 그리고 문재인이 집권한 그 보라색 박스, 예, 보라색 네모 박스는 그래프가 막 치솟죠. 제일 불행하다라고 느끼는 그래프가 저렇게 치솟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도표로도 보면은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재임시가 이천십삼 년 이월부터 이천십육 년 시월까지 그래, 빨간 그래프가 제일 아래로 내려왔어요. 그만큼 가장 행복했던 겁니다. 이천삼 년도부터 십오 년간을 봤을 때 박근혜 대통령님 재임 사 년이 가장 행복했다라고 그래프가 나오고 있어요. 저거는 진짜죠. 그런데 현재 문재인 씨는 그래프가 십, 십 지금 오 년 동안에 가장 불행한 시기를 문재인 씨가 만들고 있어요. 오 점 구오입니다. 이런 그래프를 좀 봐야 되는데 말이죠. 안 보고들 있어요? 자, 박근혜 대통령님 재임 시 국민 행복지수가 가장 높았다. 자, 엥겔 지수인데요. 엥겔 지수가 제일 밑에 내려올수록 가장 행복한 것을 예, 의미하죠. 박근혜, 대, 어, 박근혜 대통령님 때 행복지수를 보면은 노무현은 팔십팔, 이명박은 백사, 박근혜 대통령님은 백이십사였습니다. 정말 행복했었던 겁니다. 그런데 이렇게 행복하게 대한민국을 만들었던 박근혜 대통령님에게 지금 감옥에 저렇게 만드는 것은 이것은 정말 배은망덕한 일이죠. 이 사악하고 이 악마 같은 정말 천하의 개망나니 같은 놈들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님에게 저렇게 행동하는 겁니다. 국민을 사 년 동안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어주신 박근혜 대통령님인데 측근들이 뇌물 받아서 감옥에 간 사람이 하나도 없었죠. 사 년 동안. 뭐 김대중도 그랬고 노무현도 그랬고 이명박도 그랬고 김영삼도 그랬고 그 자들이 대통령이었을 때는 자기 아들들이 전부 돈 헤쳐먹었죠. 자기 주변에 있는 어, 밑에 가신들이 다 부정부패 뇌물 해먹었죠. 소위 박지원도 그래서 감옥에 갔다 왔죠. 돈 먹어서.
그 김대중, 노무현, 김영삼, 이명박 얘네들이 있을 때 그렇게도 나쁜 짓 한 놈들이 박근혜 대통령님 사 년 동안에 뭐가 있었나요? 친인척이 뇌물을 먹은 적이 있었나요? 옆에 어, 그 부하 어, 장관들이나 옆에 있는 가신들이 뇌물을 먹은 사람이 있나요? 박근혜 대통령님이랑 가장 오랫동안 지근거리에서 친하게 지냈던 최순실 씨도 박근혜 대통령님 이름을 팔아가지고 일 원 하나 먹은 게 없어요. 최순실 씨도 너무 깨끗해요. 박근혜 대통령님 때는 뇌물 부정부패가 없었어요. 하나도. 그리고 오히려 박, 대, 박, 저기 국민들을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어 주셨다고요. 이런 박근혜 대통령님을 사람들은 왜 그렇게 못 살게 구나요? 김문수 씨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왜 정치, 정치를 못했다 그래요? 국정 운영을 뭘 보고 잘못했다 그래요? 이런 거 보고도 그런 얘기가 나오나요? 아까도 방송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뭐 김문수를 찍어야 뭐가 어떻고 뭐 어, 자유한국당 횃불당을 찍어야 뭐 공산화를 막고 정신 차리시기를 바랍니다. 홍준표와 횃불당이 걔네들이 크면 클수록 오히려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뒤통수 치는 일만 벌이는 작자들입니다. 그놈들이 백십사 명에 백십삼 명이죠. 한 명은 어떻게 뭐, 뭐 선거법 위반으로 박탈당했으니까. 자유한국당 홍준표 횃불당의 백십삼 명의 국회의원들이 백십삼 명이나 있었는데 얘네들이 뭘 막은 거 있나요? 문재인 임종석의 좌파 독재가 지난 일 년 동안 있어올 때 그 백십삼 명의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이 뭐를 했나요? 뽑아줬는데도 아무 짓도 안 했죠. 뽑아줬는데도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또 뽑아달라고요? 그런 개소리들은 예, 좀 저쪽 가서 하시기 바랍니다. 제 방송에서는 그런 개소리 하는 사람들은 다 예, 영구 차단시켜버릴 거예요. 홍빠들 말이죠. 그저 선거 때만 오면은 정신들을 못 차리는 사람들이 있어요. 지금 대한민국이 정말 제대로 잘 살려면 올바른 길을 가야 됩니다. 그것이 결코 한 사람 두 사람이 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올바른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하나 둘 셋 많아질 때 대한민국은 좋아진다라고 저는 믿습니다. 썩은 물에, 썩은 시궁창물에 아무리 깨끗한 물 한 방울을 넣어도 깨끗해지지 않습니다.
홍준표의 자유한국당 횃불당은 썩은 시궁창물입니다. 거기에 우리의 깨끗한 한 표를 더 준다고 해서 홍준표 횃불당은 깨끗해지지 않습니다. 여러분만 더러워지는 겁니다. 깨끗하고 진실을 향해서 가는 당, 정의를 위해서 가는 당, 대한민국 역사상 최근 십오 년 동안 대한민국 국민을 가장 행복하게 해드렸던 박근혜 대통령님을 돈 일 원 한 푼 받지 않고 죄가 없으신데도 감옥에 저렇게 불법 감금 당하고 있는 이러한 현실에 그쪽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모아주는 것이 대한민국을 다시 세울 수 있는 길입니다. 그것이 바로 공산화를 막는 길입니다.
난 외국의 실업가들이 한국에 투자, 투자를 한다든지 경제 협력을 하는 데 대해서 투자하도록 맹글어서 우리의 경쟁을 반대했고 비방을 하자는 김일성의 뱃속에 김일성 일당들이 뭐를 생각하고 있다는 것은 난 환히 거울을 들여다보다시피 나는 다 알고 있는.
예, 여러분들, 에, 여러분들 그 박정희 대통령님 육성을 들으셨죠? 예. 제가 그 영상 조작을 잘 못해가지고요. 예, 그랬는데 혹시 다, 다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 정말 대단하신 분이시고요. 우리가 이 역사를 잊으면 안 되겠죠. 예, 정말 우리는 이 역사를 잊으면 안 됩니다.